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꽃리아님과 교환한 후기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경비실에서 이렇게 어, 택배를 받고, 받아왔고요. 어, 우편, 아니 이거 우편이 아니라 택배로 서로 교환을 했고 사천 원이나 증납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개인정보는 다 가렸고요. 저는 인스하고 랩핑지를 드렸고 그분께서는 포크하고 과자 같은 거 주셨어요. 잠시만요. 아, 뜯고 있고요. 기대돼요, 되게. 근데 이거 화면상으로 되게 커 보이는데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자, 먼저 이건 일 호, 일 호 박스예요. 일 호 박스. 안에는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잠시만요. 안에는 이렇게 있고요. 푸짐하죠? <coughs> 먼저 이거는 포크예요. 이거 포크고요. 이거는 비타민 만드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해피모 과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카스타드. 이거 아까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과자인 것 같아요. 이거는 초코바? 초코 맛, 음, 브레드? 뭐 그런 거인 것 같고. 음, 카라멜 세 개. 이렇게 있고요. 근데 포크 하나 더 보내주시기로 했는데 그거가 왜 없지? 왜 없지? 이상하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 빠이.